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살아간다. 저마다 자신의 위치에서 묵묵히 살아간다. 그 속에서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이 있다. 보이지 않는 그들을 비추다. 고대 속 현대를 보다. 오늘의 당신을 비추다.
고려대학교 온 지가 올해 12월 달 말 되면 만 9년 돼요. 어떻게 하다 보면 이제 전직 회사에서 그만두고 나서 이제 이런 경비업종에 종사하기 시작한 지가 총 다른 곳에 있었던 것까지 다 하면은 한 13년 차 나는데,
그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 이직한 거예요. 전에는 운동을 했고.
개인 사업, 학원 사업을 오래 하다가 나름대로 사양길에 구청을 통해 가지고 고려대학교 주차관리 공석이 있다 하길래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출근했을 때의 첫 기분이라는 거, 요거는
그때는 뭐 여기서 이제 업무 같은 거 배우고 그러니까는 뭐 그렇게 들뜨거나 그런 기분은 아니고,
상당히 즐겁다고 해야겠죠. 왜냐면은 일단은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게 나 같은 사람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하고 여기 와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뭐 배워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뿐이 없었죠.
솔직히 말해서 기뻤다는 거는 한 8년, 9년 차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이제 졸업해 갖고 나가고, 또 졸업했던 학생들이 또 좀 더 공부 좀 더 해야겠다 해갖고 진학해서 들어오면서 선생님 저 왔어요. <laughs> 저 또 왔어요. 학교 왔을 때 진짜 반가워요. 너무 반갑고.
보람된 거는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좀 고마워해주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내가 또 뭔가 또 할 수 있다는 그런 데서 좀 자부심을 좀 느꼈던 것 같지 않았나 싶네.
졸업하고 이제 나 이제 졸업했으니까 이제 가요. 나 어디 취직했어요. 이제 갑니다. 건강하세요. 그러면서 저기 요 캔커피 하나 들여 밀어줄 때 그게 진짜 그 캔커피는 아마 몇백만 원짜리 음료보다도 더 좋다는 값어치를 느끼거든요.
힘들었던 거는 이제 좀 시차 같은 거 적응하기가 좀 힘들었고, 또 생소한 거니까 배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경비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생각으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경비라는 것은 상당히
차량을 통제하고 차량을 유도해주고 원활하게 교통을 학교 학생들의 면학 분위기에 시끄럽지 않게
뭐 잃어버린 물건 같은 것도 보관했다가 찾아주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야겠죠. 그 어떤 하나의
저 지금 뭐 문 열어주고 닫고 학생들이 할 수 없는 거를 대신해주고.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학교 소음이 없애고 그때그때 이제 외부 사람이 왔을 때 바로 안내해 드려가지고 학교 순환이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큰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자신으로 생각할 때는 그 경비라는 건 하나의 이정표 같다고 딱 그 건물 내에 가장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교 일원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묵로한다든가 서로 인사하고 존중해주고 같은 조직 내의 일원이니까 그런 점에 대한 거는 조금 인지해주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꿈이요?
꿈이요?
열심히 건강하게 열심히 근무 잘 해가지고 퇴직할 때 수고 많으셨어요 하는 그 소리 듣는 게 가장 이 내에서는 그게 참 제일 좋고,
이제는 그냥 뭐 가족들 건강하게 잘 있고 학생들도 학교 나와서 다치지 않고 그런 게 바람이면서 꿈이기도 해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개인적인 꿈이라고 하면은 좀 돈 좀 많이 모아가지고 세계 일주도 좀 해보고 싶고. <laughs>
제가 학교 여기 주차 관리하면 시간이 많아가지고 시위를 등단을 했고 마라톤을 완주를 8번 했거든요. 시간이 많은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그런 어떤 만족감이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세계 일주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유럽 한 2, 3개국이라도 좀 여행을 할 수 있을까? <laughs> 일단 희망은 꿈은 꾸고 있습니다. 계속.
부초, 정수영. 허공에 던진 화해의 제스처, 스스로 자기감에 빠지다. 시대는 혼돈의 생채기를 다가가나 저만치 밀려난다. 감정을 앞세운 흑막의 일상은 한풀 한풀 벗겨야 한다. 연륜에 따른 심리적 부침이 한치 압박감으로 다가온다. 과거들을 책망하고 선을 긋는다. 삶의 퇴로, 덕행, 듣는 자세로 일괄은 요원한 건가?
아침에 출근할 때 사람들 만나고 그러면은 굉장히 즐거워요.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 많이 못 보잖아요. 아침에 학생들하고 같이 인사 나눌 때 그거 진짜 제일 즐겁고, 뭐라 그럴까? 아마 젊은 사람들은 아직 못 느끼겠지만은 내가 살아있구나, 살아가고 있구나, 생존해서 열심히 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동감을 느낄 만큼 상당히 기분이 좋죠. 앞으로 빨리 코로나 끝나가지고 계속 학교 로비에서 학생들 마주 만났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익숙함이라는 파도에 휩싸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응원합니다.